안녕하세요. 삼쌍TV 민정희입니다. 4월 21일 일요일 부산경마 예상을 시작합니다. 1경주 축은 9번입니다. 후착 경쟁은 4번, 6번, 11번이 하지만 12번이 복병입니다. 2경주 축은 4번입니다. 후착 경쟁은 5번, 7번, 9번이 하지만 10번이 복병입니다. 3경주 축은 2번입니다. 후착 경쟁은 1번, 5번, 6번이 하겠지만 8번이 복병입니다. 11번은 인기 1위로 팔리겠지만 믿음이 덜 갑니다. 4경주 축은 11번입니다. 후착 싸움은 3번, 4번, 5번이 하지만 6번이 복병입니다. 5경주 축은 1번입니다. 후착 경쟁은 3번, 4번, 10번이 하겠고 12번이 복병입니다. 지금까지 부산에서 민정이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